반갑습니다. 오대혁입니다. 군파르타 민족 군무원학원의 국어선생입니다. 아, 지금까지 수험생들을 성인고시학원에서 많이 배출한 선생님입니다. 오대혁, 뭐 고갱이 국어 하면은 많이들 아시는 분들이 있죠. 그래서 국어와 관련해서는 가장 전문가가 아닌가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렇습니다. 꽤 오랜 시간을 강의를 해왔으니까요. 최근에는 또 군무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몇 년째 강의를 해왔습니다. 그러다가 딱 군파르타하고 만난 거죠. 이제 군파르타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국어 고득점의 방향을 잡아주는 국어 선생으로서 이제 정평이 나는 사람이 될 겁니다. 물론 여러분들도 열심히 하셔야 되겠죠. 이천십칠 년도, 이천십팔 년도, 이천십구 년도 이 흐름 속에서 국어 문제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어, 그런 문제였다 생각이 듭니다. 국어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은 친구들이 꽤 많아요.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 문제 스타일하고 이천십팔 년도, 이천십구 년도가 좀 다르죠. 그래서 문학 문제가 많이 나올 때가 있었고 일반 공무원 시험 문제 나오는 스타일과는 다른 문제들이 많이 끼어들어요. 고전 작품 제시해놓고요. 이 괄호 속에 들어갈 어휘가 뭐냐? 이런 문제를 출제하지 않나. 그래서 고전 문학도 잘해야 될 것 같고 현대 문학도 잘해야 될 것 같고, 그렇다고 국문법 안 해도 되느냐? 그렇지도 않아요. 그러다가 많이 이천십구 년도에는 그래도 일반 공무원 문제들하고 출제 비중들이 많이 비슷, 비슷해졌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하고 좀 다른 측면이 있죠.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제자들이 구십 점 넘은 친구들이 대단히 많더라고요, 보니까. 어, 그래서 저도 힘을 얻고, 어, 이천이십 년도, 어, 이제 몇 개월 남았나요? 많이 남지 않았죠? 어, 짧은 시간 내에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 노력해야 되겠습니다. 어, 삼 개월 정도 기본 이론 강의를 하고 한 삼 개월, 이 개월, 삼 개월 정도로 또 심화 강의도 하고, 그 다음부터는 모의고사 문제를 계속 푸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모든 분야 골고루 다 해내야 됩니다. 군무원 시험은 세 과목밖에 없습니다. 세 과목을 완벽하게 소화하려면 고득점을 받아야, 아, 성적을, 고득점을 받아야만 합격할 수 있다. 이 생각을 가지시고요. 예, 그냥 설렁설렁 남, 남들이 하는 정도로 더 대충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. 내가 하는 만큼 이상 그 누군가가 하고 있다. 고득점을 받지 않으면 어렵다라고 먼저 생각을 하시고, 그 어려운 과정들을, 터널들을 뚫고 나갈 수 있도록, 그리고 희망찬 빛을 맞이할 수 있도록 제가 돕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조만간에 만나서 즐겁게 국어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